네, 안녕하세요. 잡어TV입니다. 오늘 제 영상은 지난번에 제가 예고했듯이 지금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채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이 장타 학꽁치 킬러 관통형 채비 30g입니다. 자, 이 구멍 보이시죠? 관통형 채비고요. 두 번째로는 홍당 카고 제품인데 금호조침에서 만들었어요. 원래는 앞뒤로 빨간색 부력지가 들어가는데 한쪽 면을 자르고 이렇게 구멍까지 뚫어버렸습니다. 가격으로 치면은 얘는 한 4,500원, 5,000원이고요. 인터넷 가격으로 똑같이 얘는 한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가격이 두 개만 합쳐도 벌써 10,000원이 넘어가잖아요. 근데 기성품으로 이미 피싱마트 21 제품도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학꽁치 하나 잡자고 이런 채비를 만들어야 되겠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꼭 학꽁치만 잡자고 이런 채비를 만든 게 아닙니다. 저도 학꽁치 전문적으로 하는 유튜버지만 학꽁치 다 잡고 영상 다 찍고 나면은 갈치 낚시도 하고 고등어 낚시도 하고 전갱이 낚시도 하고, 그리고 활성도가 좋을 때는 대물급은 아니지만 뱅에돔 낚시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채비 변경하기도 좀 번거롭고 채비 여러가지 채비 들고 다니기도 좀 약간 귀찮기도 하더라고요. 채비 관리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이왕이면 어차피 제가 4, 5m, 그러니까 목줄까지 합치면 한 5m 이상 될 테고, 경심줄이 한 5m 정도 되면 한 6m 정도까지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낚싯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보통 한 4, 5m권 공략이 가능한 채비 변경 없이 바늘만 변경해서 그 4, 5m권까지 공략 가능한 채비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채비를 만든 거고, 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이 채비 써주십시오 라는 말이야, 그런 말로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애초에 이 채비를 공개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저 혼자 쓰고 말지 절대 공개할 생각 없었습니다. 근데 낚시 다닐 때마다 시청하시는 분이나 구독자님들이 알아보시고 이 채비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세요. 그때마다 계속 얼버무렸는데 같은 분한테 한 3번 걸리고 나니까 공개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번 제작을 해서 올려달라는 요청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분도 이제 관통형 채비 쓰는데, 관통형 채비 단점이 안에 물이 들어가면 채비 앞뒤로 이제 찌스토퍼가 있지만 꽉 조여도 채비 고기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찌스토퍼가 뒤로 밀리면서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채비가 누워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는데, 이런 낚시 채비를 가지고 위에를 잘라 가지고 관통형 채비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 있는데, 여러분들 이 장타 학꽁치 킬러 관통형 단점을 아시는 분이라면 그 영상 보고 헛기침이 나오셨을 거예요. 진짜 멀쩡한 채비 진짜 병신 만드는 겁니다. 이미 관통형 채비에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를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다 알고 계신데 그런 채비를 만든다고요? 이거 진짜 돈 낭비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바로 저는 채비 소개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바로 채비 소개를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관통형 채비 30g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런 홍단 카고 제품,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필요하고요. 세 번째로는 경심줄이 필요한데 저는 경심줄 2호를 썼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장타 학꽁치 킬러 보완되는 영상 올리면서 3, 4호를 많이 썼는데 경심줄 2호를 쓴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경심줄 길이가 5m 정도를 잡아줄 건데 5m 정도면은 원주 그 낚싯대 가이드를 통과해서 뭐 릴에 감길 수도 있거든요. 근데 3, 4, 5를 쓰게 되면은 원줄하고 체결을 했을 때 그 묶여있는 매듭 부분이 너무 두꺼워서 아무래도 가이드를 통과할 때 덜컹거리는 느낌이 들든지 아니면 빠질 때 잘 안 빠져 가지고 초리대 가이드가 훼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줄꼬임을 방지해서 줄꼬임 부분은 이 경심줄이 얇아서 줄꼬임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거 방지하는 부분은 뒤 영상이 있으니까 잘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경심줄 2호를 채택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의료용 실리콘 튜브가 필요해요. 의료용 실리콘 튜브. 이 의료용 실리콘 튜브를 제가 왜 구했냐면은 얘를 이 뒷부분에다가 넣으려고 합니다. 이 구멍에다가 넣으려고 그래요. 이 보통 이 뒤에 구멍이 보통 이쪽 뒤쪽 구멍은 3.5mm 정도 되고요. 앞쪽 구멍은 3.2mm 정도 되는데 이 실리콘 튜브 제일 작은 사이즈 외경이 3mm 정도 나옵니다. 내경은 1.5mm고요. 그리고 경심줄 2호나 원줄 3호 같은 경우는 외경이 0.03mm이기 때문에 얘 안으로 충분히 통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리콘 튜브를 이렇게 사뒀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 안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미리 잘라 놓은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사놨어요. 한 5m 정도 사놨는데 5m 정도 사도 금액이 비쌀 것 같아요. 의료용 튜브라 좀 비쌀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1m에 한 1,000원도 안 돼요. 한 700, 800원 정도 하는데 배송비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5m 정도 가지고 있으면 요긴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형 찌멈춤 고무가 필요합니다. 원형 찌멈춤 고무가 필요해요. 이런 거 필요합니다. 왜 빨간색을 주었냐면 이 빨간색 부분은 나중에 여기다가 경심줄 다 통과하고 나서 위쪽 경심줄을 통과해 가지고 이 구멍에다가 넣어서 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앞쪽에는 아무래도 앞쪽에 다른 것도 있는데 혹시라도 몰라서 시인성이랑 이런 거를 좀 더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 이거를 붙일 거고, 그리고 그리고 원형 찌 멈춤 고무가 필요합니다. 원형 찌 멈춤 고무 같은 경우는 7호와 6호가 필요한데, 왜 7호와 6호가 필요하냐면 뒤쪽 구멍이 커서 7호가 들어가면 뻑뻑하게 들어가고, 앞쪽 구멍은 좀 더 작아서 6호가 들어가면 뻑뻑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고정을 시킬 수가, 안에다 넣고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호하고 6호가 필요하고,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발포 연주찌 필요하고, 그리고 미니 집어등도 필요합니다. 미니 집어등. 학꽁치 낚시 끝나고 나서 이 미니 집어등을 넣어서 다른 어종도 공략할 수 있고요. 갈치 낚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주간 발포 캠인데 4호입니다. 주간 발포 캠이 4호고, 밑에 있는 거는 유동식 찌고무 대형입니다. 그리고 순간 접착제 필요하고요. 그리고 솔릭스 픽스 제품 필요한데, 이거는 이쪽 대에다가 한 번 더 붙여 주실 건데, 이 부분도 혹시 개인 부주의로 인해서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일 거고, 근데 저는 오늘 솔릭스 픽스 사용 안 하고 글루건을 사용할 겁니다. 이 글루건은 다이소 가면은 5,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런 게 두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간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여분으로도 샀습니다. 하나에 이렇게 뭐 한 전체적으로 하면 한 5개 들어있는데 1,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글루건이 사용할 용도가 집에서도 좀 많기 때문에 글루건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유동식 봉돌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한 B45 정도 돼요. B45 정도 되는 유동식 봉돌이 필요하고, 그리고 전자 케미 헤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이거는 야간에 이제 찌낚시 할 때 여기다가 이제 완성된 채비에다 붙여서 쓸 목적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채비를 한번 결합시켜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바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여기서 제 채비 중에 제일 어려운 부분이, 지금까지도 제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 실리콘 튜브의 경심줄을 통과시키는 겁니다. 실리콘 튜브다 보니까 안에가 약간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이 안에 물을 한번 통과시켜 줘야 이 경심줄이 잘 통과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다 물을 넣는지, 빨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다 물을 이렇게 담궈 놓고 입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 안에 물이 통과가 됩니다. 이건 생수입니다. 수돗물 아니고요. 이렇게 물을 한번 통과시켜 놓고, 이 제품을, 이제 이 경심줄을 통과를 한번 시켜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잘라가지고 완성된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심줄을 넣습니다. 경심줄을 넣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나서 자, 이 뒤에다가 넣는 거예요. 뒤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는 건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가요. 그리고 이게 경심줄이 5m인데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서 5m로 하지 않고 좀 잘랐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래도 5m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좀 발생을 해요. 제가 이제 5m로 만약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아유, 좀 잘 안 들어가요. 아, 잘 들어가네. 자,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뽑고 넣고 나서 좀 앞쪽으로 좀 뺄게요. 이렇게 좀 빼고 나서 이 부분에다가 아까 얘기한 찌멈춤 고무, O형 찌멈춤 고무를 하나 넣을 겁니다. 하나 넣을게요. 앞쪽에다가 넣는 거예요. 앞쪽에다가 하나 넣고, 앞쪽에다가 하나 넣어서 쭉 빼서 이 앞쪽 구멍에다가 넣을 거예요. 앞쪽 구멍에다 넣겠습니다. 앞쪽 구멍에다 넣으면 이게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 이렇게 딱 걸리면은 손으로 좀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 밀어 넣으시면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쪽에다가 발포 멈춤 연주찌 이 하나를 또 넣습니다. 앞쪽에다가. 자, 넣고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넣고 얘도 쭉 당깁니다. 쭉 당기면은 이 부분에 딱 붙여요. 붙이고 이게 좀 앞에 모서리 부분을 안에 구멍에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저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부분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바를 겁니다. 발라서 완전히 고정이에요. 완전 고정. 얘는 약간 시인성 면에서도 좀 효과적이고, 그리고 시인성 면에서도 효과적이고, 얘가 찌가 고기 잡혀서 눕는 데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그냥 시인성만 좀 더 확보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붙이고 이 뒤쪽에다가도 바로 7호 찌멈춤 고무를 하나 넣고 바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그냥 계속 보여드리면 영상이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지기 때문에 앞쪽에다가 O형 찌 멈춤 고무 6호를 집어넣고 이렇게 멈춤 찌 연주찌를 이 경심줄에 통과를 시켜서 이 부분에다가 모서리 부분을 쑥 집어넣은 다음에 순간 접착제를 붙였습니다. 크기는 상관없어요. 더 큰 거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시인성을 한 단계 발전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뒤쪽에다가 O형 찌 멈춤 고무를 7호를 집어넣고 7호 주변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또 발랐습니다. 바르면서 줄하고 같이 굽지 말라고 한 번씩 잡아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구멍 부분만 접착이 안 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꽉 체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만 가지고도 물이 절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안에 실리콘 고무가 들어있기 때문에, 실리콘 튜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이 통과가 되질 않아요. 실리콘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사람이 입으로 훅 불지 않는 이상은 절대 안 들어갑니다. 그럼 이 상태만으로도 관통형 채비의 최대 단점인 물이 들어가서 채비가 누워버리는 거 완전히 보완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다가, 이 뒤쪽 부분에다가 홍당 카고 제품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얘를 이 경심줄을 통과를 시켜 가지고 여기다가 쑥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을 때는 이 부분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발라 주시고 밀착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잠깐 끊고 완성된 걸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다 이렇게 결합을 했습니다. 이렇게 회전을 해 가지고 어느 정도 모양이 이쁘게 그럼 이렇게 결합을 해놨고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원래는 이 상태에서 중간 테스트, 부력 테스트를 한번 해야 됩니다. 내가 이걸 끼웠을 때 일자가 되고 잘 이 물컵에서도 잘 서 있는지, 밑밥을 넣는다고 해서 밑밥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딱 1인분만 들어가기 때문에 밑밥은 이 부력하고는 거의 영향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다가. 예, 아주 잘 떠 있네요. 예, 이 정도 떠 있으면은 이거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얘는 대 자체가 길고 안정적으로 떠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정적으로 떠 있는 것만 확인하시고 나중에 글루건을 붙이게 되면은 부력이 좀 더 상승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만 일단 이렇게 잘 떠 있다, 이것만 일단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뒤에다가 그리고 나서 이 뒷부분에다가 아까 전에 잘라놓은 실리콘 튜브를 좀 더 연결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면 부분이 거칠기 때문에 이 면 부분에 이 경심줄이 닿아 가지고 훼손되지 말으라고 실리콘 고무를 하나 더 연결을 하고, 그 실리콘 고무 뒤쪽에다가 O형 찌멈춤 고무를 하나 더 넣어서 완성된 채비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 끊지 마시고 기다려 주세요. 자, 제가 이 실리콘 튜브를 이만큼 잘랐으면, 그러면 물속에서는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 밑에다가 한 번 더 이 실리콘 튜브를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일자로 딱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잘못하다가 이 실리콘 튜브가 다 빠집니다. 다 빠져요. 고정시켜놔도 다 빠집니다. 그래서 나눈 거예요. 안에다 넣을 거 따로, 바깥에다가 뺄 거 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이 뒤에 있는 이 찌멈춤, O형 찌멈춤 고무를 뒤로 당겨 주시고 수심 조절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당기시면은 실리콘 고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이 잡아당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아래쪽을 풀르고 수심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써도 상관은 없는데 약간의 부력을 올리기 위해서 이 앞쪽 부분에 전에는 솔릭스 픽스를 이렇게 뭉쳐가 찰흙처럼 뭉쳐가지고 여기다 붙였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 부분에도 이 글루건, 이미 달고는 이 글루건을 좀 얇게 펴서 바를 거고요. 이 중간 부분에도 글루건을 한 바퀴 돌 겁니다. 한 바퀴 두르고 이 앞쪽 부분에, 이 정 가운데 부분에도 이 글루건을 이용해서 녹여 가지고 집어넣고 집어넣어야 그래도 안정적으로 채비가 좀 이렇게 약간 부주의에도 채비가 훼손이 되지 않아요. 글루건 다 쏜 영상 바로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제가 좀 약간 물컵을 바꾸고 다른 걸로 바꿨는데, 자, 이게 보이실 거예요. 밑에다가 이제 실리콘 튜브까지 넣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어떠세요? 좋죠. 시인성 충분히 확보됩니다. 이 정도면 시인성 굉장히 좋아요. 제가 장담하는데 일단 기성품으로 나온 제품 중에 장타 학꽁치 킬러보다 시인성 좋은 게 없어요. 일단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상태로 안정적으로 일자로 지금 이렇게 올곧이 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장타를 쳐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장타를 쳐도 시인성이 일단 확보가 되기 때문에, 또한 철망이기 때문에 밑밥이 굉장히 빨리 풀려요. 다 물에 다 닿는 순간에 바로 다 풀립니다. 그냥 물에 딱 안착이 딱 되자마자 바로 밑밥이 바로 풀리면서 입질이 3초 안에 옵니다. 그 정도로 입질이 빨리 와요. 그러니까는 좀 멀리 캐스팅을 할 때 필요성이 있다. 멀리 캐스팅을 해야 되겠다. 물론 거제도 같은데, 거제도 지금 이룸면 쪽이나 뭐 부산이나 가덕도 뭐 기장 쪽, 물론 학꽁치 어떤 유튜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발 앞에서도 나오는데 뭐하러 팔 아프게 장타를 치냐. 저도 진짜 거기 가서 살고 싶습니다. 거기 가고 싶어요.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왕복 4시간, 왕복 8시간입니다. 가는 데만 해도 4시간 걸려. 너무 멀어. 그렇다고 좀 가까운 통영 가자니 통영은 가까이에 붙지도 않아서 장타를 칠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너무 무책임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영상 보고 좀 기분이 좀 나빴습니다. 팔 아프게 뭐하러 장타를 치냐니. 안 나오니까, 멀리 있으니까 장타를 치지.
응? 저도 거기 가서 하고 싶은데 너무 멀잖아요. 근데 머는데 그럼 좀 더 가까운 데서 장타를 칠 수 있는 제품 이런 걸 만들어서 선보이는 게 중요한 거지. 응? 아니 무슨 자랑하는 겁니까? 나 집 가까운 데 살아. 어? 니네는 멀리 살아가지고 팔 아프게 장타 쳐야 되네? 아, 이거 너무 조롱하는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 일단 채비는 올바로 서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 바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채비를 제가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미 글루건을 이쪽에다가도 쌌고, 이 중간 정도에도 글루건을 쌌고, 이 아래쪽, 이 안쪽에다가도 싸서 이미 이렇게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앞쪽 줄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예. 예, 주간 캠인데, 주간 케미를 유동찌에다가 이렇게 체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앞에 10호 도래를 달았습니다. 요즘에는 어차피 갈치 잘 안 나오고 고등어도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한 거지, 고등어 시즌이나 뭐 고등어나 이렇게 학꽁치 같이 나올 때는 이 앞쪽에다가 전자찌하고 제가 이거 다 집어넣고 낚시를 해요. 그래도 입질 들어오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일단 자, 보실게요. 이런 모양이에요. 이 뒤쪽 줄은 지금 제가 한 4m 정도 되는데 좀 잘랐습니다. 좀 잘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빠르게 영상 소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잘랐는데, 이쪽 줄이 한 4m 정도 된다고 보시면, 4, 5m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전체 수심이 4, 5m가 늘어나는 거죠. 요즘에는 뭐 어차피 학꽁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앞쪽에 이런 게 달려있기 때문에 줄꼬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뒷줄 견제라고 하나, 너무 장타를 치시면 채비가 앞쪽이 무거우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뒷줄, 이렇게 릴을 감자가 뒷줄 견제라는 말이 줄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잡아당기면 찌가 이런 식으로 날아가다가 채비가 당기면서 이렇게 펴져요. 이런 식으로 펴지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장타를 한번 치셔가지고 많이 잡으실 수 있어요. 이게 좀 여기에다가 이제 경심줄 넣고, 실리콘 튜브 넣는 거는 필수적입니다. 구멍이 크기 때문에. 타사 제품도 똑같이 여기 자르고 해도 이 뒤에 구멍이 크기 때문에 이 구멍 메꾸는 것부터 보완을 해야지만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장타 학꽁치 킬러 관통형 채비나 장타찌들이 대체적으로 시인성이 거의 압도적이에요. 시인성이 너무 좋아요. 일단 장타를 쳐도 잘 보인다는 거. 현재 제가 들고 다니는 채비입니다. 자, 한번 제 영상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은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너무 길어서 끝부분만 보신 분들은 앞에서부터 다시 돌려보시고요. 저는 뭐 이거 굳이 꼭 만들으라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뭐 저 혼자 쓰기에는 좋은 채비긴 한데, 좀 만드는 과정이 좀 복잡하고 영상도 너무 길지 않냐 불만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이 채비를 가지고 또 학꽁치 잡으러 한번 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